안녕하세요. 나윤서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뵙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동안 저를 알아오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저를 처음 만난 분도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저는 어린 시절 아주 전원적인 시골 마을에서 자연 속에서 뛰어놀며 자랐습니다. 중학교 2학년 때까지 자랐으니까 꽤 오랜 시간을 이 자연의 품속에서 살아왔습니다. 봄이 되면 찔레를 따먹고 진달래꽃을 따먹으며 여름에는 냇가에서 다슬기를 잡고 친구들과 멱을 감고 가을에는 풍성한 자연이 주는 여러 열매들을 따먹으며 겨울에는 하얀 눈밭에 썰매도 타고 고드름도 따먹으며 지냈던 기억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자연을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제 마음은 아직도 7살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저는 사람들과 앉아서 이런저런 편안한 대화 나누는 것을 좋아하고요. 또 이렇게 자연을 좋아하다 보니까 자연 풍경들을 사진에 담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음악을 듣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죠. 아름다운 풍경과 맑고 아름다운 음악 속에서 앉아서 책을 읽고 또 글을 쓰는 것을 좋아합니다. 굉장히 사색적으로 <laughs> 느껴지죠? 예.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경제적인 부분까지도 해결이 된다면 좋겠다. 경제적인 도움도 함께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 누군가 필요한 이러한 서비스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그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제게도 경제적인 도움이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상 제작 서비스라는 것을 이 해피에너지랩스 이름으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해피에너지랩스는 개인 사업자로 지금 현재는 등록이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시면 계산서나 또 세금 계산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정말 여러분들 회사의 이 좋은 이 제품들, 서비스들을 제가 이 고객님들께 정말 감성이 넘쳐나는 이 영상으로 고객님들의 마음에 감동을 줄 수 있는 영상으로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우리 클라이언트님께서 불만족 하신다고 하시면 제가 100% 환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인지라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2017년부터 유튜브 영상 여러가지 채널들을 운영을 하고 만들어 오면서 많은 부분 또 skill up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앞으로도 물론 계속해서 skill up을 위해서 노력을 해갈 것이고요. 무엇보다 우리 고객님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좋은 SNS 채널로 함께 해나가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맡겨주시고 함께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